안녕하세요. 광명 카이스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유리에 부착된 주정차 위반 스티커 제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차를 운행하시다 보면 주차 위반 스티커 또는 차량이 출고될 때 붙어있는 바코드 스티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정차 위반 스티커는 미관상 보기 좋지 않으며 주행 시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유리에 부착된 스티커 또는 이물질은 기본적으로 커터칼로 제거하시면 됩니다. 커터칼 또는 면도칼 그리고 퐁퐁물을 준비합니다. 우선 퐁퐁물로 스티커 부위를 충분하게 적셔줍니다. 스티커가 충분히 불었다면 면도칼을 사선으로 눕혀 살살 밀어줍니다. 이때 칼날을 유리면과 직각으로 세우시면 유리에 흠집이 발생하므로 칼날을 유리면에 눕히듯 밀어주셔야 기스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칼날을 사용하는 작업이므로 손을 베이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작업이 다 끝난 유리면을 걸레로 닦아 마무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마트키 건전지 교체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매장에 놀러오셔서 항균 서비스도 무료로 받으세요. 이상 광명 카이스트였습니다.